있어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은 마리아. 그래서 마태복음 26장 말씀. <clears throat> 오늘 보면 예전에는 이런 일이 있었어요. 예전에 우리나라에 70년대, 60년대 가장 화제거리가 뭐냐면은 먹고 사는 거였어요. 가난해요. 가난해가지고 제일 그한 게 먹고 사는 거. 이게 뭐냐면은 사회에 가장 필요한 거였어요. 뭐 한 거라고요? 네, 사회에 필요한 거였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대기업 하면은 어떤 기업들이었냐면 다 먹는 거 만드는 기업이었어요. 먹는 거. 예를 들면 라면 만드는 기업. 네, 다 아니에요. 그 중에 삼양이란 라면이 최초로 만들어 제일 큰 회사였어요. 그리고 또 과자 만드는 회사들이 굉장히 큰 회사였어요. 과자. 그래서 프로야구 보면은 옛날에 팀들 보면은 어떤 회사, 해태, 빙그레, 그리고 또 보이죠? 롯데, 이런 회사들이 다 먹는 거 해가지고 우리나라의 큰 기업이었어요. 왜냐? 너무 먹고 살기 힘드니까. 지금도 후진국 가보면은 큰 기업들은 이런 기업이에요. 태국에 있는 큰 기업. 보니까 맥주 회사기도 하고 쌀 회사래요. 쌀을 걷어들여서 외국에다가 파는 그런 회사래요. 그래서 이 사회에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이거에 따라 많은 일들이 일어나요. 그래서 예전에 우리나라에는 농부들이 제일 많이 짓는 농사가 바로 쌀 농사예요. 쌀. 그래서 농부들이 이 쌀 농사를 어떻게 하면 쌀이 많이 열리게 할까. 그리고 쌀을 농사 지으려면은 논이 필요한데 이 논은 특징이 물을 많이 대야 돼요.
물이 많이 돼야 되고 또 넓고 평평해야 돼. 그래가지고 이 쌀을 많이 재배하려고 밭을 어떻게 논으로 바꿀까? 그리고 똑같은 걸 심었는데 어떻게 하면 많이 열릴까 해서 많은 과학자들이 여기에 대해서 연구를 했죠. 그래서 일단은 왜 쌀이 많이 안 열리냐 보니까 병충해. 자꾸 벌레들이 갉아먹으니까 벌레들이 갉아먹지 않고 또 잘 죽지 않고 할 수 있는 병충해에 강한 쌀이어야 된다. 병충해. 하나 추가. 병충해. 그리고 기왕 열리는 거 하나라도 더 많이 열렸으면 좋겠다. 수확량이 많아야 돼. 병충해는 아주 강하고 수확량이 아주 많고, 그리고 우리나라는 보니까 태풍이 쓰러지고 또 뭐냐면은 약해가지고 여름에 너무 덥고 겨울에는 너무, 아니 겨울이 아니라 태풍도 불고 비도 많이 오고 장마 때는. 그러니까 이게 좀 튼튼해야 돼. 이런 것들을 다 연구해서 만든 벼가 통일벼예요. 통일벼. 그래서 이 통일벼를 만드니까 이게 막 수확량이 막 그전보다 막 2배로 많이 나와서, 이야, 너무 좋다. 그런데 요즘에는 우리나라가 잘 먹고 잘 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보다 요즘에는 뭘 많이 하냐면은 어떻게 하면은 좋은 쌀을 만들어가지고 비싸게 받을까. 그래서 밥 먹을 때 보면은 잡곡밥도 있고, 그리고 이 분명히 밥인데 쌀인데 색깔이 있는 쌀도 있고, 검은 색깔 같은 거 막 나는 거. 그래서 이렇게 뭐냐, 통일벼를 많이 재배하면은 요즘에는 이게 필요하지 않아요. 맨날 정부에서 얘기를 해. 1년 지나면 가을에 준다면은 이번에도 쌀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농민들이 막 짜증을 내요. 왜? 쌀이 많이 나오면은 쌀값이 떨어지니까 정부에서 그 쌀을 사가는데 너무 싸게 사가요. 쌀 비싸게 사가라 막 싸우고 막 그래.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야, 쌀 농사보다는 이제는 다른 농사 짓자. 하우스를 지어가지고 거기서 다른 걸 재배하고, 또 뭐냐면 이 벼를 재배하지 말고 더 이 통일벼 말고 더 고급, 일본에서는 보면은 쌀이 좀 맛이 있거든요. 밥이. 그거를 가지고 와가지고 우리가 개량해서 더 좋은 쌀을 만들자. 건강한 쌀을 만들자. 옛날에는 밥 못 먹어 죽었는데 요즘에는 밥 못 먹어 죽는 사람은 별로 없고 건강 때문에 오래오래 살아야 되는데 그래서 건강한 쌀을 만들자. 이렇게 필요가 바뀌었어요. 어떤 19살짜리 애는 이 갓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아빠랑 TV를 보고 있는데 아빠가 월권이 딸에게, 15, 19살 된 딸에게 저거 하자, 너 저거 해라. 그게 뭔데요? 보니까 계란. 목사님 어렸을 때는 계란 장수들이 돌아다녔어요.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왔어요. 한 판에 얼마 하면서 계란 장수들 요즘에는 마트에 사죠. 근데 이 계란이 있는데 계란의 번호가 1번, 2번, 3번, 4번인데 저도 처음 알았어. 1번은 제일 좋은 데에서 건강하게 자란 닭이에요. 그래서 방사시켜가지고 자기가 마음대로 모이 먹고, 그래가지고 이 방사시켜서 거기서 먹는 것도 좋은 거 먹어. 콩 먹고, 좋은 곡물 먹고 자란 이 닭이 낳은 알이에요. 이거 1등급이라 그래. 그거는 굉장히 비싸게 팔아요. 그러면은 2등급은 뭐냐? 2등급은 조금 가둬놓아서 이게 좁아 돌아다니는 데가. 얘는 마음대로 돌아다닐 수 있는 닭이 아침에 딱 문 열어주면은 나가가지고 막 하루 종일 먹고 놀다가 집에 들어오고 하루 종일 먹고 놀다가 아, 계란 먹고. 근데 두 번째 2번은 조금 좁은데 세 번째는 이제 뭐냐? 닭장이야. 여기 막 닭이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근데 이 세 번째는 그래도 이 닭장이 조금 좁긴 해도 날개를 움직일 수 있대요. <laughs> 날개를. <laughs> 그러면 네 번째는 뭐냐? 날개도 못 움직이고 좁은 데서 더 좁아. 완전히 오피스 같이 좁은 데서 이런 데서 별로 움직이지도 못하고 모이만 먹고 편하지 않는 곳에서 낳는 알이래요. 네 종류. 근데 이 고등학생 졸업한 이 사람은 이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란 한 알에 900원, 900원. 지금은 이제 더 올랐으니까 한 1,000원, 2,000원, 1,000원 얼마 올랐을 것 같아요. 그러면 계란이 몇 개 있어요? 30개 있죠. 30개 계산해봐요. 얼마예요? 계란 한 판에 3, 9, 27, 27,000원. 한 판에 27,000원이에요. 보통 여러분이 마트 가서 한번 보세요. 한 판에 얼마인지 6,000원, 8,000원, 5,000원. 근데 지금은 3만원 넘었을 거예요. 옛날 건데. 그래서 이 예전에는 계란 하면은 이렇게 만든 이유가 뭐냐? 많이 낳아야 돼.
왜? 배고프니까. 요즘에는 많이 낳는 것보다 이런 걸 목사님 신기하더라고. 이 사람은 뭘 먹을까? 아니, 이 사람은 이걸 누가 사 먹을까? 비싼데. 보니까 항생제를 맞지 않은 닭. 그리고 그 아픈 사람들이 있대요. 아픈 사람들은 계란을 먹고 싶어도 이런 계란 먹으면 큰일 난대. 그래서 요 <laughs> 계란, 무공해 농약과 무공해 곡물을 먹은 이거. 그리고 거기는 이게 닭똥 냄새도 안 나더라. 왜 그러냐? 이 똥 나오는 데다가 이게 그 무기물 같은 거, 조그만한 것도 있잖아요. 걔네들이 분해해 주는 거야. 아주 냄새도 안 나요. 그래가지고 이 장사를 해서 돈을 많이 번대요. 돈을 많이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 했다는 거예요. 이거. 필요한 거. 필요한 거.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렸을 때부터 항상 기억해야 돼요. 뭘 기억해야 되냐? 나는 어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필요한 일, 필요한 사람, 이거를 인도받아야 돼요. 이 필요한 일과 필요한 사람이 되면은 반드시 하나님의 축복도 받고 세상에서도 인도받고 그래요. 그래서 세상에서 돈을 많이 주는 직업들 같은 경우 뭐냐면은 굉장히 중요하고 필요한 일이니까 그래요. 필요한 일. 그래서 오늘 왜 이 얘기를 하냐? 오늘 이 예수님께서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 오늘 이 예수님에게 꼭 필요한 일을 했던 사람이 바로 오늘 이 마리아예요. 마리아. 목사님, 오늘 성경에 마리아가 안 나와 있던데요. 오늘 안 나와 있는데 요한복음에는 요 내용을 똑같이 나오는데 마리아라고 얘기를 했어요. 마리아가 어떤 마리아냐? 우리 죽은 나사로를 살렸던 그 동생 마리아예요. 그래서 오늘 향유를 부은 마리아. 이 예수님께서 이 베다니의 나병 환자의 시몬의 집에 가서 밥 먹고 있는데 예수님이 이 밥 먹고 계신데 갑자기 이 마리아가 찾아와가지고 예수님 머리에다가 아주 귀한, 성경에 보니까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깨트려서 머리에 부었어요. 응? 그럼 목사님 이게 뭐야? 여러분도 뭐야? 이러잖아요. 사람이 죽기 전에 머리에다가 향유 옥합을 깨트려가지고 기름 같은 거 바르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보고 밥 먹던 제자들이 보고 분개했대요. 분개. 분해서 짜증내. 참 웃기죠. 지 돈 쓴 것도 아닌데. 어? 아니잖아. 제자들 돈 쓴 것도 아닌데. 마리아가 자기 돈 가지고 만든 옥합을 깨뜨려서 하니까 짜증낼 이유는 없잖아요. 근데 제자들끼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제자들이니까 그렇게 돈을 함부로 쓰지 말고 하나님의 귀한 나라를 위해서 돈을 써야지 라고 분개했어요. 오? 제자들이 참 훌륭한 것 같네. 제자들이 맞는 것 같아. 제자들이 너무나 짜증내서 성경에는 분개했대요. 근데 요한복음에 보니까 이 가장 분개한 놈이 있어요. 가장 분개한 놈. 누굴까? 돈을 좋아하는 친구가 하나 있어요. 예수님을 얼마에 팔았어요? 은 30에 팔아먹었던 이 가룟 유다가 가장 짜증을 냈대. 짜증냈대. 오늘 이 말씀에는 안 나와 있는데 요한복음에 제일 짜증냈대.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냐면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허비하느냐. 허비가 뭐예요? 낭비. 뭐를 허비한다. 시간을 허비한다. 아, 왜 공부 안 하고 놀고만 있어? 자꾸 시간을 허비할래? 엄마가 화를 내고 그러잖아요. 선생님도 학교 가서 그럼 뭐해? 집중해야지. 집중 안 하면 뭐라 그래요? 너 인생을 그렇게 허비할 거야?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이 쓸데없는데 돈을 쓰는 거를 허비, 낭비, 그걸 왜 하느냐라고 짜증을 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해요. 요 제자들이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 중에 제일 요말을 했던 사람이 바로 가룟 유다 같아요. 그걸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사람한테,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면 얼마나 좋으냐라고 이렇게 얘기해. 와, 참 맞는 말 같아. 맞는 말 같아. 그래서 이 가룟 유다가 이거를 어떻게 돈 계산도 빠른지 300데나리온에 팔았어요. 300데나리온. 300데나리온은 얼마 정도 되냐? 한 데나리온. 얼마 정도 될까요? 알아요?
오, 그래요. 데나리온. 이 한 데나리온은 일꾼이 하루 일하는 거예요. 요즘 일하면 얼마 줘요? 우리 명균이, 오빠야가, 형아가, 저기 일하러 가면은 열심히 10시간 일하면은 10만 원 주고, 그리고 2시간 더 일하면은 플러스 12만 원, 13만 원 주고, 10만 원 주고. 그럼 지금으로 얘기하면은 얼마예요? 300만 원이 아니라 3천만 원 아니에요. 3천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 300이니까 곱하기 10만 원, 10만 원 하면은 300, 아니 3천, 이만큼 큰 돈이 되는 거예요. 그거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한테 주면은 얼마나 좋으냐. 그런데 유다서 이 요한복음에 보니까 이 유다는 뭐라고 되냐면은 돈궤를 맡은 자로 넣는 것을 훔쳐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이 12명과 예수님과 12명이 같이 다녔으니까 다니다 보면은 성도님들이 전도하라고 헌금도 하고 그런 거예요. 그거를 관리하는 사람이, 헌금을 관리하고 하는 사람이 바로 이 유다였어요. 근데 이 헌금을 전도하는 데 써야 되지만 밥도 먹어야 되잖아요. 잠도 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썼는데 그때마다 이 유다가 훔쳐갔던 것 같아. 많이 훔쳐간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훔쳐갔던 것 같아. 나중에는 돈 때문에 예수님도 팔아버리죠. 그래서 이 돈 가지고 훔쳐가는 사람이라 라고 요한은 얘기하고 있어요. 요한은 저놈이요, 돈을 훔쳐가는 놈인데 저놈이 그 옥합 깨뜨렸을 때 제일 화냈던 놈이에요. 근데 유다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같이 이 마태복음에는 아까워했다 이렇게 말렸어야지. 그러면은 유다야 네가 그러면 안 되지 말렸어야지. 지네도 안 말려놓고 나중에는 이렇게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모습을 본 예수님이 뭔 일 했냐? 내게 좋은 일 했다. 좋은 일. 다르게 얘기하면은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좋은 일을 했다.
목사님이 처음에 얘기한 거 딱 보면 이해할 수 있잖아요. 네. 필요한 일을 했다고. 뭐 했다고요? 필요한 일을 했다는. 아무도 예수님께서 내가 이제 십자가에 죽을 거야. 죽게 되니까. 그러면은 예수님의 그리스도란 뜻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인데 아무도 예수님의 머리에 기름 붓는 사람이 없어요. 다윗이 왕이 될 때 누가 찾아왔어요? 사신데. 사무엘이 찾아왔잖아요. 뭐 가지고 왔어요? 네, 기름통 하나랑 예배 드린다 그래서 이 이새의 집에 찾아왔어요. 그러면서 말했죠. 이 집에 왕이 있습니다. 왜 오셨어요? 우리 집에. 예배 드리러 왔는데 왕에게, 앞으로 될 왕에게 기름 부으러 왔습니다. 내가 왕에게 기름 부으러 왔다 그러면은 사울 왕이 죽이러 올 것 같으니까 이새의 집에 예배 드리러 왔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는 아들들을 딱 보니까 오, 잘생겼어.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는 어딜 본다고요? 중심을 본대요. 중심을. 중심을 보느니라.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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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내 여덟 번째, 하나 죽고 여덟 번째 이 사람이 오기 전까지는 먼 길 왔는데 밥도 먹지 않겠다. 왜? 자기가 필요한 일, 하나님이 필요한 일, 하나님이 시킨 일 하기 전까지는 밥도 안 마시고 그냥 안 먹고 있는 거예요. 누구 올 때까지? 양치고 있는 다윗이 올 때까지. 오니까 이 사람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앞으로 왕이 될 사람. 그래서 거기다가 뭐냐면 기름을 붓죠. 예수님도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인데 아무도 기름을 붓지 않는 거예요. 그 필요한 일을 아무도 하지 않아. 근데 이 필요한 일을 말씀을 귀담아 듣던 다른 제자들도 귀담아 듣는데 중요하다 생각하지 않았어요. 근데 귀담아 듣던 이 마리아가 내가 저걸 해야지. 내가 예수님께 머리에다가 옥합을 깨뜨려야지. 그 일을 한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좋은 일을 했다. 좋은 일. 좋은 일. 정 아무도 안 하면 예수님이 자신이 그 옥합을 사서 깨뜨려 자기의 머리에다가 부을 판이야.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시죠. 가난한 자는 가난한 자는 항상 너희들 옆에 있으니까 도와주면 된다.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항상 같이 있지 못한다. 또 죽음에 대해서, 십자가의 죽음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자는 지금 아까운 거 깨트린 것이 아니라 나의 장례를 준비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냐면은 복음이 증거되는 곳마다 이 여자가 한 일을 기억하라. 기억하라. 이 잘했던 이 일을 기억하라. 기억하라. 기억하라고 얘기했어요. 이거를. 그래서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뭐 하시냐면은 이렇게 필요한 일을 하는 자들을 부르세요. 필요한 일을 할 수, 필요한 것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진 사람. 이 필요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 이 필요한 일을 할 수 있는 시간표를 아는 사람. 시간표를 아는 사람. 예수님께서 내가 죽는다라는 것도 죽기 전에 얘기하셨다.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들은 이 마리아가 듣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어린이들도 항상 기억해야 돼요. 뭘 기억해야 되냐? 아, 필요한 일을 해야지. 필요한. 주아가 뭔 일을 해야 되냐? 필요한 일을 해야 돼요. 필요한 일. 학교 가서도 필요한 일. 아, 친구가요. 자꾸 수업에 집중을 못해요. 그러면 친구야, 집중해야지. 공부 열심히 해야지. 그러면은 선생님이 아주 좋아요. 저 친구가 선생님이 필요한 일을 돕고 있네. 고마운 친구네. 이렇게 인도받아요. 사회에서도 마찬가지. 필요한 일. 하나님께서도 필요한 일. 아브라함아, 내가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내 순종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그래서 롯을 보낸 다음에 단을 쌓으니까 하나님께서 동서남북을 바라봐라. 내가 너에게 보는 땅을 너에게 다 주겠다. 가나안 땅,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주신 땅. 왜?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이 언약을 붙잡으니까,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순종하는 비밀을 가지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귀하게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딜 가든지 필요한 게 뭔가 봐요. 교회 왔어요. 교회에 필요한 게 뭔가. 목사님들이 아니면은 어른들이 뭘 하고 있는가. 이거를 필요한 일을 뭔가를 봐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뭐 해야 돼요? 거기에 헌신을 해요.
거기에 수고를 해야 돼요. 보고 보세요. 아니, 이 먹고 살기 힘든데, 힘든 시간에 쌀 농사를 짓는데 나는 고급 쌀을 만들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망해요. 아무도 안 사. 아무도 안 사. 요즘 시대에 나는 쌀을 많이 열리게 할 거야. 그러면은 쌀을 만들면 어떻게 돼요? 아무도 안 사. 다 손해만 나. 그래서 뭐냐면은 항상 하나님의 자녀들은 뭘 봐야 되냐? 필요한 걸 잘 볼 수 있어야 돼. 세상에서도 그러고 말씀에서도 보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 이거를 잘 찾아야 돼. 거기에 인생과 삶을 수고해야 돼. 그래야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아. 오늘 이 마리아는 이거를 닦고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죽으신다는데 장례해야 되는데 제일 필요한 일이 뭘까? 죽기 전에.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십자가에 죽기 전에, 하늘나라 가시기 전에 제일 필요한 일이 뭘까? 그래? 아, 기름 붓는 거네. 하나님 나 저 일하고 싶어. 그래서 가지고 그 헌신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하나님 나 저 일하고 싶어요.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주겠어요? 그 기도하니까 응답을 주죠. 응답. 그래서 그 옥합을 사왔습니다. 응답받아가지고. 돈을 응답받았는지 누가 선물 줬는지 그건 성경에 자세히 나와 있지 않는데 그 말씀 붙잡고 언약 붙잡고 기도하다가 응답받았어요. 그리고 그거 와가지고 하나님께 기분 좋게 헌신하는데 그 헌신할 때마다 꼭 이런 싸가지 없는 놈들이 있어요. 어떤 놈이 있어요? 어느 놈이 있어요? 방해하는 놈들. 예수님의 제자인데도 방해했어요. 그 아까운 거를. 그때 여러분들은 마음이 흔들리면 안 돼. 여러분들이 봐요. 나는 진짜 병중에 강하고 수확량이 많고 내가 여기 연구할 거야. 그런 과학자가 있으면 사람들이 아이고 무슨 그런 연구를 해. 다른 거 하는 게 더 쉬울 텐데. 그러면은 그런 마음에 흔들린단 말이에요. 흔들리면 안 돼. 그런 말에. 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하고 있는 거야. 나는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거야. 학교 가서 떠드니까 떠들지 마. 수업에 방해되니까. 친구가 에이 선생님 편 들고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선생님 말이 맞잖아. 선생님 편을 들어야지. 애들이 다 싫어해도 그렇게 듣고 인도받아야 돼. 그러면은 그 헌신에는 반드시 응답이 와요. 오, 기도하고 응답받는데 뭐가 있다고요? 방해하는 세력도 있다고요.
여러분들이 정말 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공부할 거예요. 그러면요, 공부하려고 딱 마음먹었는데 엄마 아빠 막 싸우네. 그럼 어떻게 해요? 엄마 아빠 잘 싸우세요. 난 다른 방 가서 공부하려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하나 가서 공부하면 돼. 엄마 아빠 때문에 공부 못했어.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아니, 나는 공부 열심히 해야 되는데 학교 가니까 애들이 막 자꾸 수업시간에 떠들고 그래요. 그래, 이런 떠드는 곳에서도 어떻게 집중하는지 집중력을 키우라고. 집중하자. 친구가 막 자꾸 놀러가자 놀러가자. 안 돼. 난 자격증 따야 돼. 네, 공부해야 돼. 이놈아, 속으로는 마귀야 물러가라. 나는 공부하러 가야 된단다. 학원 가야 된단다. 그러면서 수고하고 인도받으면은 나중에 그게 열매가 맺어져요. 열매가. 오늘 예수님께서 이 모습을 보고 마리아는 너무 기뻐. 다른 제자들은 내가 그렇게 죽는다고 얘기했더니 들어처먹지도 않고, 예수님께서는 네가 좋으니라. 이게 얼마나 기분 좋았는지 복음이 증거되는 곳마다 이걸 다 기억해라. 꼼꼼히 적어. 꼼꼼히 적어. 꼭 기억해. 라고 칭찬해요. 그래서 우리 초장교회 어린이들은 어딜 가든지 뭐냐, 하나님이 필요로 하시는 거. 또 두 번째로 뭐 해야 돼요? 사회에서 필요한 일을 해요. 사회에서. 누구나 할 수 있는 일 말고 나만이 할 수 있는 거, 사회에 꼭 필요한 일을 해야 돼요. 그리고 뭐예요? 전도하는 전도. 전도. 이 축복을 받는 우리 귀한 어린이들, 축복된 어린이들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꼭 필요한 일 십자가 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처럼 오늘 이 마리아도 예수님이 장사되기 전에 옥합을 깨뜨려 기름 부음과 같이 필요한 일을 했던 것처럼 우리 어린이들도 하나님 앞에 꼭 필요한 일을 주시고 또 세상에 나가서도 또 학교에서도 꼭 필요한 일에 인도받는 귀한 어린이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